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을 선별해드리는 카성비 중고차 진상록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준비한 차량은 연비 이십 킬로미터를 자랑하고 주유 한번 하면 경기도에서 부산까지 왕복이 가능하며 내가 언제 주유를 했는지 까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차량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렉서스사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 육 세대 슈프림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차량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부터 도와드리면 렉서스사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 육 세대 슈프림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지금 조수석 뒤쪽 휀다만 단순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렉서스사의 안전성과 내구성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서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퍼펙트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옆에 보이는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가격부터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카성비에서 오로지 단 한 분만을 위해 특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팔백오십만 원, 천팔백오십만 원에 오직 단 한 분만을 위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번 입고가 되면 순삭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그동안 눈여겨보셨던 분들 아니면 기회를 놓치셨던 분들 이번 영상을 통해서 꼭 한번 좋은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실내까지 제가 바로 꼼꼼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와 동일하게 중고차도 취득세 감면을 무려 사십만 원이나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뒤쪽에 어, 교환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중고차 시장에서 완전 무사고 기준으로 했을 때 이천에서 이천백만 원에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색상도 희소가치가 있는 흰 색깔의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정말 어렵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앞쪽 양쪽 라이트도 육 세대부터 적용되는 L자 모양의 full 엘이디 데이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양쪽 라이트도 투명도도 굉장히 좋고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 그릴을 보게 되면 이렇게 정말 예쁜 모래시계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 하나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없이 완벽한 상태 보존하고 있고요.
지금 아래쪽으로는 안개등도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한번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측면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제가 이렇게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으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그리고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테두리 부분에는 조금씩 생활감이 있는데 어, 크게 파인 부분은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휠도 십칠 인치 휠이 적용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고요. 테두리 부분에 똑같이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차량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도 면발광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투명도도 좋고 어디 하나 파손된 곳 없이 깔끔한 상태 보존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트렁크 도어 쪽에는 이렇게 스포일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 세단 같은 경우에는 뒤태가 굉장히 밋밋한데 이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날렵하고 스포티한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에는 골프백 두 개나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아래쪽 스웨이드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도 청결도도 굉장히 좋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조수석 측면부 쪽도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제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없고요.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거울처럼 반사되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삼십 퍼센트 현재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렉서스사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실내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동승좌석과 지금 운전좌석 모두 헤드레스트나 등받이나 엉덩이 닿는 부분까지 생활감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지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운전석 같은 경우는 도어 트립 쪽에 메모리 시트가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양쪽 모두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무진동, 무소음, 소음조차 허락되지 않은 하이브리드 차량 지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사만 삼천사백오십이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이 정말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핸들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우드 그레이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 하나 변색되거나 까짐 현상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오디오 매뉴얼 버튼과 볼륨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음성 인식 버튼과 통화 종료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뒤쪽으로는 이렇게 전동 telescopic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뒤쪽으로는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뒤쪽으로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레버와 스마트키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앞에 대시보드 쪽에도 뭐 하나 붙였다 뗐다 했던 그런 흔적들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실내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아틸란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굉장히 좋게 연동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주차 지지선까지 확실하게 연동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좌우독립 풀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 기어 노브 쪽에는 이렇게 양쪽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과 뒷좌석 리어 커튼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조그 다이얼식의 주행 모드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에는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위쪽으로는 아까 제가 실외에서 말씀드렸던 썬루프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도 개방감도 확실히 좋은 인슬라이드 방식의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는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확인해 볼 건데요. 뒷좌석은 앞좌석보다도 더 생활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잔주름조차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실내 공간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프리미엄 세단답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무릎 공간도 이렇게 주먹이 두 개 정도가 들어갈 만큼 정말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수동 선블라인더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가운데 armrest 쪽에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삼 단, 그리고 그 밑으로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와 뒤쪽 리어 커튼 버튼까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콘솔 박스 쪽을 보게 되면 에어 벤트가 칠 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부분 쪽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청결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앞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의 심장 부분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만한 소음조차 허락되지 않는 하이브리드 엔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미세 누유조차 없이 관리를 잘 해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 떨림이라던가 부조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최종 스펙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 렉서스사의 이에스 삼백 에이치 육 세대 슈프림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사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조수석 뒤쪽 휀다만 단순 교환이 들어간 주행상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 한 분만을 위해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팔백오십만 원, 천팔백오십만 원에 오직 단 한 분만을 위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성비에서 차량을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최고가의 차량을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